안녕하세요. 괴산젊은농부입니다. 오늘은 고추줄에 고추를 고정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고추가 뿌리가 약해서 바람이 불면 끈을 띄었어도 좌우로 흔들리게 되는데요. 고추를 고정시킴으로써 좀 더 안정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작업입니다. 보통은 고추끈을 잘라서 고추줄 양옆에 고추 양옆으로 묶어주는데요. 저희는 이 양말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탄성이 있고 당길 때 좀 부드럽고 또 재사용이 가능하고 작업 속도도 조금 빨라서 사용하기에 아주 좋은 재료인 것 같습니다. 작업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게 양말 목공의 한 뭉치입니다. 얼핏 봐도 한 1000개 정도 돼 보이는데 저희는 농약사에서 4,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양말목은 양말 목 부분을 만들고 버려지는 의류 폐기물이었는데 지금은 다양한 양말목 공예도 있고요. 또 농자재료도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. 이제 작업하는 모습 보시겠습니다. 몇 년 동안 썼던 양말목입니다. 좀 색깔이 많이 바랬습니다. 그래도 쓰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네요. 묶는 모습입니다. 이제 꾹 잡아당기고 위치를 조절해서 나무에서 어느 정도 약간은 떨어뜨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나무가 이제 자랄 텐데요. 너무 바싹 있으면 나무가 좀 답답하겠죠. 묶는 건 아주 간단하지요. 누구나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양말목이 색깔이 다양해서 골라서 또 매는 재미도 있습니다. 해놓고 나면 알록달록해서 또 예뻐 보입니다. 일주일 전에 곁순 제거 작업을 했는데요. 그때 미처 못한 게 있어서 다시 제거 작업을 해줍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원 가지와 잎사귀 사이에 있는 것이 곁순입니다. 방아다리 아래에 있는 저 곁순들을 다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아직까지는 똑똑 잘 따지네요. 일주일 만에 곁순이 많이 두꺼워졌습니다. 이제 점점 목질화가 돼가면서 곁순도 가지처럼 돼서 원 가지처럼 굵어지고 나무처럼 두꺼워질 텐데 그 전에 곁순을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1차 곁순 제거는 다 했는데 벌써 순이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보입니다. 그래서 곁순이 또 많이 자라면 2차 곁순도 해줘야 될 것 같네요.
방아다리 사이에 첫 고추가 달렸습니다. 이 고추를 따줘야 양분이 위로 올라가서 더 많은 분지를 만들고 고추를 더 많이 열리게 한다는 분들도 있고요. 또 따주면 웃자란다는 의견도 있고 해서 의견이 분분한데 저희는 따주지 않기로 했습니다. 곁순 제거하고 이렇게 수확물이 생겼습니다. 이걸로 나물을 만들어 볼까요? 비타민이 고추보다 많고 칼륨도 많다고 하네요. 팔팔 끓는 물에 소금 한 스푼 넣고 저희는 한 2분 정도 데쳤고요. 찬물에 헹궈서 갖은 양념을 넣고 버무렸습니다. 아주 간단합니다. 옆에서 아이가 양념 붓는 걸 거들어 주어서 더 빨리 끝났네요. 고춧잎이 쌉싸름한데 매실을 한 스푼 넣으니 약간 새콤한 맛에 아이 입맛에도 맞나 봅니다. 무치면서 아이도 제법 많이 먹었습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